왜 유행인지 알겠네.
그래?
우와.
이야,
이것 봐, 이것 봐. 색깔 봐. 완전 꽃게. 젊은 십일 번 자리. 음, 음. 그래도 생각보다는 넓어요. 오. 하지만 주차는 타이트. 세팅 완료. 안까지 구경. 세팅. 잠 잘 것까지 완벽. 안녕하세요. 우우우우우우우. 머리를 새로 매직을 했습니다. 정신이 없어서 조금 인사가 늦었습니다. 이제 낮잠을 좀 잘 거예요. 오자마자 자는 것 같죠? 그래서 좀 자고 일어나서 오늘은 불멍, 그리고 꽃게구이랑 오늘 부속고기를 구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낮잠부터 자볼게요. 불멍 시작해.
오케이. 어우.
짜잔.
콩나물 무침.
준비를 제대로 해오셨군요.
음, 아주 좋아요.
이거는 부속고기입니다.
자, 그러면 얹어서 해봅시다 이제.
와,
이번에도 가니까 아저씨가 알아보더라.
와, 오,
알아보고서 뭐 좀 많이 넣어드렸어요 그랬어.
오. 고기는 구워서 바로바로 먹어야 하니까 일단 첫 판만 먹어보시죠.
그래요?
맛있겠죠? 맛있어요.
음. 이야, 얘도 있다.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음, 음,
진짜 최고다, 그지?
음, 돼지껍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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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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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걔네 다 해도 일?
응, 다섯 번 먹을래? 이거 먹을래? 이거.
오, 자주 사줘야겠네 이거. 그지?
응.
자기야, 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응? 응.
응. 입에 있어.
응.
조금 이따 먹자.
응.
음.
짜잔! 무엇을 해먹을 거냐?
뭘까요?
아주 건강한가 봐. 싱싱한가 봐.
음. 저 안쪽으로. 안쪽. 옳지. 응, 됐어. 좀 더 할까?
더 해봐.
응. 됐어. 응.
잘 가세요.
안녕.
잘 자. 우와.
꺼내겠습니다.
네. 좋아요.
노래 나올 정도야?
응.
<laughs>
<laughs>
이야, 잘 익었다.
이것 봐, 이것 봐. 색깔 봐.
잘 익었다. 백 퍼센트다, 그지?
응, 잘 익었다.
이야, 됐다.
아주 잘 익은 꽃게가 입장하였습니다. 궁금하시죠? 꽃게 속을 한번 열어볼게요. 와우. 짜잔. 어떤가요?
잘 익었다잉.
그치?
응, 냄새도 좋은데?
이거를 팍. 짜잔. 이거 이렇게 찍어 먹어야 되니까 여기에 꼭.
얹어주세요.
네. 아주 요거 붙은 파이가 제일 맛있는 거.
맛있어?
인정?
인정.
음.
맛있어?
음.
마요네즈 그, 한 거?
음. 완전 고소해. 음.
한 마리 더 있으니까 많이 먹자.
음. 왜 유행인지 알겠네.
그래?
어. 그럼 오늘도 굿밤. 명섭씨 굿밤.
예. 안녕히 주무세요.
잘 자요. 뿅.
Good morning. Good morning.
잘 잤어요?
응. 그러면 주전자가 있었음에도 주전자를 산다고 한다. 해명하세요.
아니, 커피 내리는 용이랑 다른 용도니까요.
그럼 이걸로 커피 내는 사람은 뭐가 되지?
어, 그 사람은 멋있는 사람. 멋있는 사람. 난 멋있지 않아.
웃기네, 웃겨.
그녀는 아침부터 표고버섯을 썰고 있다. 아침부터 표고버섯 볶음 먹을 생각에 신이 난 그녀. 뭐 잘 썰었네요.
맛있는
음, 잘 썰고 있어요.
좋아.
이야, 맛있어져라.
소금,
소금,
후추.
후추,
오, 양 조절 잘하네. 가면 어제 저걸로도 팍 나오던데. 역시 손길이 섬세하군요.
요 통후추를?
가위가위가위가위 가위.
<laughs> 명훈이야? <laughs>
아침으로 버섯볶음, 그리고 어제 먹다 남은 브리또.
브리또, 브리또, 브리또.
예. 짠.
응.
짠.
뜨, 뜨, 뜨.
음.
음. 어? 어딘 차갑고 어딘 뜨거워.
음.
<laughs>
<laughs> 맛있다.
음.
조금 삶은.
음. 음. 맛있다.
우와. 여기가 호수인가 봐요. 호수. 짜잔.
정리 끝. 우와. 빨리.
끝.
캠핑 재밌으셨나요?
네, 오늘도 여유롭게 잘 놀았습니다.
그럼 다음 캠핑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